안녕하세요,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. 오늘 방문할 곳은요, 희망휴게실이라는 곳입니다.
얼굴 안 나니까 괜찮아.
네, 메뉴판이고요. 이곳 희망휴게실은요, 시간이 멈춰버린 듯한 옛날 그 모습 그대로 어머님 혼자서 40여 년 넘게 운영해오신 작고 허름한 분식집입니다. 이곳 실내 테이블은요, 딱 3개라서요 조금 협소했고요. 라면과 떡볶이를 주문했습니다.
As long as we had each other, everything was black and white. Driving in a car, never knowing how far we go.
한국인의 분식, 라면, 그리고 떡볶이입니다.
저 일단 이런 거 관심이 없어가지고. 음. 그래서 나 요즘 SNS 안 치고 있어, 어디야? 어제도 동생이 갑자기 SNS 아이디 알려줘 했는데 사촌 동생이랑 동생들이 다 있는데 나는 그냥 연영형이라고 해줘. 샵 연영. 샵 봤잖아.
퍼지지 않은 딱 좋은 식감의 라면면발.
어, 몰랐었지. 주영이는 알고 있었어. 근데 세는 관심이. 응, 그냥 이제 안 하는 게 편해. 이러면서. 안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.
김치도 알맞게 익어 라면에 딱 맞는 신김치였고요.
내거 말고. 근데 나는 유튜브를 봤어.
이제 떡볶이도 먹어봅니다.
응, 어쩌자 먹으려고. 아, 뭐 좀 더 먹어야
웃음이 나오네요.
돼. 비빔국수가
네, 확인 들어갑니다. 어렸을 적 먹었던 밀떡볶이 딱 그 맛이네요. 더워질 것 같아서요, 점퍼를 벗고 이제 본격적으로 라면을 먹어봅니다.
어제 먹은 거랑 너무 달라. 어제 거는 뭔가
Yeah, yeah. 거울 속 내가 네게 물어와 어떻게 된 거니? 정말 이별인 거니? 평행선처럼 좁혀지지 않던 우리 두 사랑 어쩔 순 없잖아. 더는 서로를 괴롭히지 말고 Let's be on our way. 내일은 좀 괜찮아질 거야.
라면을 먹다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? 그리고 우리가 바라는 희망은 어떤 것일까요?
여기 앉아도 돼요? 예예, 치워드릴게요.
영원할 것 같던 우리들의 약속 너무 뜨거워서 점점 재가 됐나 봐. 기대감은 안심하고 또 마음 다치고 선을 넘어버리잖아. No, no, no. 더는 서로를 괴롭히지 말고 Let's be on our way. 내일은 좀 괜찮아질 거야. Baby, you and me, 너와 난 참 달라. 어쩜 그리도 서로를 잘 몰라. 시간이 흐르면 추억뿐. So I get over you. 좋았던 기억이 더 아파. 엇갈리기만 하던.